십 회라 생각해요. 개인적으로.
이상 받아야.
어, 오에서 십 회, 최소 오 회 이상은. 근데 도수 치료를 받은 다음에 초기에 일, 이 회, 많게는 삼 회 훨씬 더 아파요. 이걸 뭐라 그러는지 뭐라 그래요?
명.
명혈현상. 왜냐? 뭉친 근육을 관절 문제가 있는 분들은 도수 치료를 하게 되면은 그 병변 부위에 풀어주면서 피가 몰려요. 정체돼 있던 도로가 갑자기 도로를 뚫어버리면은 차가 몰리죠. 그죠? 도로 공사를 하는데 갑자기 공지가 돼요. 몇 월 며칠 몇 시에 도로가 오픈됩니다. 열리면 차가 몰리죠. 예, 근육을 관절을 풀어주면 피가 몰립니다. 피가 몰림으로 인해서 거기에, 거기에 있는 염증과 병변을 그 피가 헹궈준다는 거죠. 예, 그 피가 그쪽 부분을 치료하거든요. 그 명혈현상. 그때 통증이 발생합니다. 항염증은 통증을 발생한다. 아픈 것은 치료의 과정이다. 항상 설명드리는데 전화가 옵니다. 도수 치료한 다음에 당일날 더 아파요, 더 아파요, 왜 아파요, 물어내요. 그런데 당연합니다. 예, 초기 일, 이 회, 삼 회까지는 아플 수 있다. 근데 되게 사, 오 회 이상 받게 되면 그다음부터 좋아지지. 그래서 최소 몇 회? 오 회 이상 받아야 되고 치료의 의미를 느끼려면 한 십 회 이상은